자, 그 물품은 스피커 스탠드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스피커가 좋다, 그 다음에 뭐 이어폰이 좋다, 헤드폰이 좋다 이런 막 논란들이 있고, 그런데 스피커는 기본적으로, 그러니까 소리를 듣는 건 기본적으로 취향이에요. 그래서 좋고 나쁨은 사실은 있을 수가 없고, 그 좋고 나쁨의 기준이 보통 어, 저역도 있고 고역도 있고 중역도 있고, 사람이 듣지 못하는, 예를 들어서 베이스 같은 경우도 그냥 귀로 듣는 거랑 몸으로 완전 몸이 울리게 듣는 거랑 느낌이 좀 다를 수가 있죠. 그래서 공연장에 가면 큰 스피커들이 있는 이유가 그냥 쿵쿵쿵 하는데 그게 귀로 정확하게 쿵 툭툭툭 때린 게 아니라 그냥 막 가슴을 때려버리는 그런 사운드를 감, 감동을 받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집에서 듣는 스피커 같은 경우는 일단 한계가 있죠. 너무 커, 너무 소리가 크면은 이제 뭐 윗집 아랫집 아니면 옆집에서 난리가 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공간에 비해서 더 너무 큰 소리가 나도 그것도 곤란하거든요. 그래서 스피커를 만약에 뭐 가장 뭐 모니터 스피커라든지 이런 것들을 샀을 때 가장 많이 사는 가격대가 한 십만 원대에서 삼십만 원대까지 많이 사요. 그리고 좀 돈이 있으신 분들은 뭐 백만 원대나 그 정도로 올라가고, 아예 이제 하이파이로 가면은 모니터 스피커만 해도 한 뭐 베어풋 같은 거는 한 팔백에서 천도 하고, 감상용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막 억대로도 가죠. 근데 자기 예산이 그렇게 충분하다면 이것저것 여러 개 놓고 비교해봐도 좋은데, 어, 많이 하는 착각 중에 하나가 좋은 스피커를 대충 놔도 좋은 소리를 들려줄 것이다. 물론, 물론 뭐 진짜 그 몇, 그러니까 몇 천만 원 하는 그런 스피커를 설치하면서 그냥 대충 하진 않아요. 근데 오히려 저가형들을 했을 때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하고 대충 한단 말이에요. 스피커나 기타 앰프도 마찬가지예요. 기타 앰프를 기타를 이렇게 치는데, 서서 치는데 저 밑에 기타 앰프가 있으면 그건 사실 제대로 소리를 못 듣고 있는 거예요. 기타 앰프, 앰프의 스피커 부분이 이 높이에 있으면 귀에 이렇게 쫙 들어오는 이게 진짜 소리거든요. 이거를 마이킹을 하는 거고 이게 녹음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많은 기타리스트들이 그냥, 그냥 서서 쳐보고 음, 괜찮네 라고 하는데, 사실은 그 톤이 괜찮은 게 아니라 더 딱 정방향으로 이렇게 눈높이를 맞춰가면서 들어야지 제대로 된 소리라는 거죠.
기타처럼 그냥 듣는 스피커도 마찬가지예요. 스피커를 띄워서 귀 높이로 맞추지 않으면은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귀 높이로 안 맞춰도 돼요. 밑에서 있어도 되는데 밑에서 방향이 여기서 내 쪽을 약간 향한다든지 그렇게 돼야지 정확한 소리가 들어온 거지, 여기서 일로 나가버린다, 그냥 지나쳐버린다, 스피커 방향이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간다, 그러면 나한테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. 그건 잘못된 소리를 듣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작업실을 만드실 때 항상 스피커 스탠드 혹은 스피커를 쌓을 수 있는 단을 놓는다든지, 그리고 대단히 많이 저지르는 실수가 그냥 방이 이렇게 있으면, 방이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 여기다 두면 되지 않을까? 큰일 나죠. 여기에 있는 이 모서리에 소리가 이렇게 부딪혀서 여기가 베이스가 엄청 커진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된 부분을 이렇게 막아주는, 그래서 좀 더 공간이 동그랗게 조금이라도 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뭐 베이스 트랩 같은 것도 있고, 뭐 아예 이제 내가 이렇게 들으면 뒤에서 튕겨서 들어오는 소리 이런 것 때문에 튕기지 않도록 분산시켜주는 그런 디퓨저 종류를 하는 경우도 있고, 그렇죠. 사실 저가형 십만 원짜리 스피커 사면서 그런 디퓨저나 아니면은 뭐 베이스 트랩이나 이런 거 욕심 안 내는 게 좋아요. 십만 원짜리는 십만 원의 소리를 내주거든요. 그래서 아, 이 정도면 됐어 라고 할 정도만 듣게 돼요. 그러니까 괜히 거기다 완벽을 기대하지 말자고요. 대신에 정말 간단한 거, 예를 들어 그 밑, 제 책상이 보통 제 뭐 가슴보다 더 아래쪽에 이렇게 있겠죠, 당연히. 그랬을 때 여기다 그대로 두지 말고 뭐 휴지 두 개라도 쌓는다든지, 두루마리 휴지라도, 아니면 뭐 진짜 하다못해 뭐 스파이크 같은 거, 그런 거 뭐 구하면 비싸긴 하나? 아무튼 그래도 스피커 비싼 거보다는 싸니까 스파이크 같은 거 구해서 놓는다든지 그렇게만 해줘도 좀 나을 거예요. 웅웅대는 소리, 그게 쬐끄만 스피커에서 웅웅대는 소리가 진짜 좋은 웅웅대는 소리냐? 아닐걸요? 이 공간을 잘못 둬서 뒤에서 웅웅대는 소리일 가능성이 더 커요. 물론 이 점 일 채널처럼 뭐 아예 서브우퍼가 있다 이런 거 말고 이 채널, 이 채널인데 베이스가 웅웅이 너무 아주 세다. 근데 작은 규모다. 이건 잘못된 거예요. 오히려 진짜 뭐, 뭐 인치수가 막 팔 인치 넘어가는 이따만한 거에서 웅웅대는 거, 저도 육 점 오 인치를 쓰고 있는데 그 정도는 웅웅대는 게 진짜 웅웅대는 거더라고요, 베이스가. 근데 그게 보다 작아서 작은 규모에서 베이스를 기대하시면 그거는 좀 무리라고 봅니다.